3월 1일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52장 1절부터 15절 말씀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란 제 말씀드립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들 아시지요? 101년 전 오늘 민족대표 33인에 의해 가지고 기미 독립선언문을 낭독해서 한국이 독립국가임을 세계 만방에 알린 3.1절입니다. 만인이 태극기를 들고 만세 시위를 벌린 날이고 세계가 유례가 없는 전 국민적인 저항운동을 벌였던 날입니다. 근데 오늘 아마 기념식도 못하는 모양입니다. 얼마 전 죽은 백기완 통일문제연구소장의 장례식 모임에 한 1000여 명이 모였기 때문에 집회를 당연히 허용될 것으로 알고 신청했는데 아마 10명 이상의 집회는 불허하는 모양입니다. 3.1 운동을 주도했던 민족대표 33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거긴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패망과 민족적 저항이 우리나라의 망국적 한일 합방과 우리 민족 저항과 유사했던 때문입니다. 3.1운동은 모든 백성이 참여한 그런 국민 저항이었지만 주도적인 인물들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이 있었습니다. 유가순 열사나 안중근 같은 그런 이들이 다 그런 분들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라가 회복될 줄 믿었습니다. 자신들이 불쏘시개가 되기를 바랐던 것이죠. 이사야 52장 1절로 3절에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위기에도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계로 흩어져 살면서도 모래알 같던 그들이 시온주의라는 여호와를 신뢰하는 그 민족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1948년 기어이 독립을 쟁취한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함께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목숨을 건 투쟁에 힘입어서 독립에 기여한 바가 크다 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디아스포라로 살면서도 결국 국가를 세울 수 있었던 힘의 근저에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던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암울한 시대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기도하고 믿고 기다려야 하면 그 때문입니다. 이제 이 나라는 끝장이 났다고 말하는 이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위기일수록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다시 번영과 사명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안티크리스도인의 공격도 잠재우게 될 겁니다. 이사야 52장 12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당당하고 떳떳하되 겸손하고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용기 있게 살아나갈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도 구원할 것이요, 주의 영광을 위해 그리스도인의 명예도 회복될 수 있을 겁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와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고 남의 탓 어떻게 되겠지 하는 요행주의, 다른 이들이 뭔가를 하겠지 나는 무임승차로 따라가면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는 이겨넘어가기가 어려운 파도를 앞에 두고 있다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찌하기에는 너무도 많이 기울었어요. 언론이나 정치나 문화, 교회 할 것 없이 종북으로 기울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사회공산주의는 교회와 절대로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은 첫째 공격 대상이 그리스도인이요 교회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유대인을 멸살하려는 하만의 흉계에 대항해서 에스더가 했던 말을 기억하십시오. 에스더 4장 16절에 보니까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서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 죽으면 죽으리다 말씀합니다. 국민 저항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가 지켜져야 우리가 사는 길임을 믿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